자, 지금 펜타스톰 맵을 보면은 약간 좀 많이 바뀌었죠. 일단 뭐 넥서스도 이런 식으로 네, 변화, 변했고요. 어, 하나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명칭이 바뀌었어요. 여기 있는 이 작은 용 가고일, 가고일에서 가고일 수루트라는 이름으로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사 레벨을 찍고 만나게 되는 이 용, 지금 여기에는 없는데요. 이 용은 마룡 크레이더스라는 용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이거는 십 분 후, 네, 여기 지금 여기 시간이 가르쳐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게임 플레이하시고 십 분이 지나면은 바로 심연의 마룡 크레이더스라는 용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 용을 잡고 여기 앞에 버프가 떨어지는데요. 이거는 이따가 다시 한번 새로운 연습 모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명칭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 다크슬레이어는 그대로 다크슬레이어라는 명칭으로 네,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 미니언도 되게 좀 더 선명해지고 더, 네, 좀 괜찮아졌어요. 그리고 이 블루골렘, 네, 정글몹들, 원래는 거미였죠. 네, 이런 정글몹들도 좀 더 외형이 많이 바뀐 것도 보이고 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레드골렘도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일단 맵 구조는 네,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연습 모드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바로 여기 보이시는 신규 모드 훈련 캠프, 여기 들어가셔서 어, 바로 이런 식으로 네 가지가 생겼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드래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 먼저 가보시죠. 친애하는 마스터님, 드래곤 훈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마룡 크레이더스의 전투의 기본 규칙과 암흑의 은총 습득 및 사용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암흑의 은총은 이 드래곤, 아, 드래곤을 잡고 나서 받을 수 있는, 네, 먹을 수 있는 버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단 마룡 크레이더스의 소굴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십 분 후, 어, 일 분 게임이 시작하고 나서 드래곤이 등장합니다. 그때 처음 등장하는 거는 마룡 크레이더스. 하지만 이렇게 십 분 후에는 심연의 마룡 크레이더스로 바뀌게 되는데요. 네, 외형도 되게 멋있게 변했습니다. 네, 이게 바로 심연의 마룡 크레이더스. 좀 더 몸집이 커지고, 네, 누가 봐도 아, 아까 그 십 분 전에 나왔던 걔보다는 세구나를 알 수 있는 그런 외형이 있어요. 네, 이 명칭도 잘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잡게 되면은 바로 이 밑에 이게 뜨는데요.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위에 올라가면은 암흑의 은총, 네, 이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그럼 바로 이것을 얻게 되는데요. 이것은 지속시간 동안 치명적 피해가 면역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사신의 낫 아시죠? 네, 그거 패시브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치명적 피해를 입었을 때 잠시 무적 상태가 되고 네, 천 플러스 최대 에이치피의 십 퍼센트가 회복됩니다. 즉 이거는 정말 뭐 딜러들에게 양보한다면은 좀 더 좋겠죠. 네, 이렇게 십 분 후에 나오는 네, 심연의 마령 크레이더스를 잡으면 바로 이 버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심연의 버프 이거는 아니고 네, 이거는 이거고요. 다크슬레이어와 심연의 드래곤에 대한 피해 오십 퍼센트 감소. 자, 일단은 요네를 한번 처치하러 보라고 하는데 한번 처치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요니 굉장히 강력해요. 자, 방금처럼 네, 암흑의 은총 효과가 발동되면서 네, <clears throat> 심연의 마령 크레이더스를 잡고 나서 이 버프를 통해 네, 한 번 무적의 상태, 그거다, 그거에 추가도, 추가적으로 네, 에이치피 회복까지 네, 이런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드래곤에 대해서, 네, 바뀐 드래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이어서 다크슬레이어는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크슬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어, 네, 육 분, 시작한 지 육 분 만에 이렇게 다크슬레이어가 젠이 되잖아요. 하지만 이거는 패치 이후 팔 분 만에, 네, 팔 분이 지나고 나서야 네, 이 다크슬레이어 젠이 되기 시작합니다. 일단 소굴로 이동해 볼게요. 자, 다크슬레이어도 이렇게 외형이 기존의 고릴라 같은 외형에서 이런 식으로 멋지게 변화가 되는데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크슬레이어 같은 경우는 그것만 아시면 돼요. 막타를 친 영웅이, 자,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자, 막타를 치면은 이런 식으로 스카이 드래곤을 소환할 수 있는데요.
처치되었습니다.
바로 이거는 일단 미드라인으로 이동해보래요. 일단 말을 따, 말 따라서 네, 가보겠습니다. 자, 스카이 드래곤을 소환 시 거리가 가장 가까운 적의 방어탑을 공격합니다. 즉 여기서 소환을 했을 때 이 미드 타워가 제일 가깝잖아요. 한번 소환해 볼게요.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카이 드래곤이 소환되면서 얘가 알아서 여기를 공격하게 됩니다. 일단 미니언이 앞에 있기 때문에 미니언 먼저 스카이 드래곤이 지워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네, 이 스카이 드래곤의 그 거리가 굉장히 길어요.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빠른 공속을 이용해서 네, 이렇게 타워를 부셔줍니다. 즉 다크슬레이, 다크슬레이어의 중요성이 좀 더 네, 보여지는 그런 장면이겠죠.
자, 그리고 아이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거는 일단 바로 이 서포터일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일 마지막에 알아보고 공격 부분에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뭐야, 여기는 별 다를 게 없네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선 딱 하나만 보시면 돼요. 네, 무튼 일단 이거 어 이건 백 원이 올랐네. 원래 기존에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으로 올랐구나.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솔직히 금액은 상관없고요. 바로 이겁니다. 자, 이 번개창이 <clears throat> 바뀐 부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기존에 팔 초 경과시마다 다음 어쩌고저쩌고 이건 똑같아요. 하지만 아, 똑같지 않고 다른 부분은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이게 사 초로 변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일반 공격 명중시 쿨 타임이 마이너스 일 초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반헬싱 아니면 뭐 슬림즈, 모렌 등등 이런 원거리 아처 영웅을 했을 때 네, 거의 이, 삼 초마다 그 친구 같은 경우는 평타도 쓰고 스킬도 쓰잖아요. 근데 평타를 좀 더 주로 쓰는 친구들에게 이 번개의 창이 네, 주어진다면은 엄청나게 그냥 뭐 무한 번개예요. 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사이드 라인에서 이 반헬싱이 네, 놀라지 마십시오. 지금 밴 픽으로도 많이 나오고 있고 밴이 안 된다면은 일 픽 혹은 이 픽에서 이 반헬싱을 하려고 정말 난리입니다. 제가 펜타스톰을 하면서 어, 무조건 똥캐다, 얘는 정말 쓸모없다 라고 생각한 친구들 중에 하나였는데 아, 얘가 진짜 지금 이렇게 인기가 많아졌어요. 네, 무튼 이렇게 반헬싱이 상해, 좀 간접적으로 상향이 됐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번개의 창을 이용해서 아처를 좀 더 네, 사용하시기 좀 더 멋있게, 멋있고 그리고 좀, 좀 더 효율적인 그런 전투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마법입니다. 어, 마법 같은 경우에는 음, 네, 크게 설명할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자, 넘어갈게요. 그리고 방어. 자, 여기 부분에서는 바로 이것을 봐야 돼요. 어? 왜 하나가 안 보이지? 자, 그리고 하나가 생겼네요. 바로 부활의 갑옷입니다. 자, 부활의 갑옷이 아이템이 삭제가 되고 바로 여기 있는 열반의 칼. 이 열반의 칼이라는 아이템이 새로 나왔는데요. 네, 물리방어 백이십, 그리고 패시브를 보시면은 뭐 사망시 이 초 후 제자리 부활, 그리고 에이치피 이천을 획득, 네, 쿨 타임 백오십 초입니다. 네, 해당 스킬은 일 회 전투 중 최대 이 회까지 적용, 그리고 패시브 전투 이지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된다는 것까지 이렇게 새로 생긴, 네, 즉, 어, 부활의 갑옷 대신에 이게 생겼구나 라고 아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태양의 장막. 네, 태양의 장막이 하나 없어졌어요. 어, 이렇게 뭔가 허전하네. 네, 태양의 장막이 없어지고 이따가 다루게 될 이 서포터 아이템에 있습니다. 그거는 이따 다루고요. 그리고 이동을 보시면은, 어, 바로 여기 있는 이 음유시인의 신발. 어, 뭐가 바뀌었지? 바로 여기 숫자 영이 오로 변했습니다. 네, 쿨 타임 감소가 기존에 십 퍼센트였는데 네, 십오 퍼센트로 변하게 되었고요. 금액은 이십 원 증가합니다. 그리고 사냥템 같은 경우에도 좀 더, 네, 이 몬스터 소식 경험치, 네, 이런 부분에서 좀 더 플러스적인 요인이 되는데요. 지금 잠시만요. 제가 이게 어, 사람은 한다고 다 외우지 못하기 때문에 보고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잠시 저도 보고, 어, 말씀드릴게요. 이게 지금 인터넷 창을 굉장히 많이 열어놨는데, 자, 여기 있네요. 아이템 변경, 이 사냥꾼의 활, 그리고 이런 거 등등, 네, 경험치가 좀 추가됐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거 전체적으로 다 네, 보시면은 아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게 아마, 네, 이게 아마 하이라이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이 서포터 아이템 풍운 휘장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십오 플러스 오 초당 엠피 회복, 그리고 이백오십의 물리방어 등등, 뭐 에이치 회복도 있고요. 이동속도까지 증가, 그리고 자신의 골드 또는 경험치가 팀원 중 가장 낮을 경우 삼 초마다 오 골드 또는 경험치 획득. 그리고 패시브를 보시면 굉장히 길어요. 이거 근데 꼼꼼히 다 보셔야 됩니다. 저 처치 또는 도움시 메달과 경험치 삼십 퍼센트 추가 획득도 있고요. 그리고 액티브. 자, 푸근의 방패. 즉시 주변에서 에이치피가 가장 낮은 영웅에게 피해를 흡수하는 방패를 주고 삼 초간 이동 속도를 삼십 퍼센트 늘려줍니다, 높여줍니다. 근데 쿨 타임이 사십오 초밖에 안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영웅은 누가 어떤 애가 쓰면 좋을까 한번 알아보니까요. 어, 앨리스가 써도 굉장히 좋고, 뭐 다른 서포터 영웅들 있으면은 굉장히 좋은 네, 액티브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카마이타치의 반지입니다. 네, 마법 공격이 구십이나 붙었고요. 네, 서포터 아이템임에도 불구하고 네, 공격력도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쿨감, 뭐 오 초당 엠피 회복, 그리고 이속까지. 그리고 패시브 보시면은 이거는 거의 공통으로 있는 것 같아요. 네, 자신의 골드 또는 경험치가 팀원 중 가장 낮을 경우 네, 삼 초마다 오 골드 또는 경험치를 주는 것. 네, 이거는 좀 공통적으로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이것도 패시브가 조금 길어요. 자, 읽어보시면 딴 거는 다 비슷비슷하고, 자, 액티브 아이템을 보면은 즉시 사 초간 가장 가까운 적군의 시야를 확보합니다. 쿨 타임은 삼십 초. 자, 이걸 보시면은 바로 그 린딧의 일 번 스킬을 네, 아마 유추할 수 있는데, 있는데요. 린딧 일 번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숨은 적이 보이지만, 범위 안에 있는 숨은 적이 보이지만, 이 친구는 네, 한 명만 네, 가장 가까운 적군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자, 이어서 해신의 휘장입니다. 자, 자신의 근처 아군에게 이십의 에이치피 회복의 빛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패시브를 보시면은 이것도 굉장히 긴데요. 네, 한번 읽어보시면은 이해가 가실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병사 사망 시 네, 자동으로 버프가 소모되며, 이건 저도 네, 계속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걸 누가 써야 될까? 한번 직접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패시브 보시면은 주변 아군 공격 오 퍼센트, 그리고 피해 면역 십 퍼센트 증가가 있습니다. 어, 이거 패시브 해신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많이 봤는데 바로 태양의 장막. 네, 장막이 없어지고 좀 비슷한 아이템이 새로 생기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아이템. 자, 정화형 손목 보호구, 쿨 타임 감소, 에이치피 증가, 오 초당 엠피 회복. 네, 이것을 볼 수 있고요. 자신과 근처 아군에게 이십의 에이치피 회복, 네, 의 빛이 주어지고, 패시브 공헌을 보시면은 뭐 이것도 아까 위에서 봤던 버프템과 비슷하며 액티브 아이템, 네, 주문정화, 즉시 주변 아군 한 명의 제효과를 해제하고, 즉 적의 씨씨기 조합이 많은 그런 영웅들이 있을 때 이 정화형 손목 보호구를 쓴다면은 좀 더 좋은 전투가, 네, 효율적인 전투가 가능하겠죠. 자, 아무튼 이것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네, 말씀드릴 거는 네, 이렇게 근데 오늘 총 다룰 게 네, 전반적인 주제는 맵 바뀐 부분 확인, 그리고 아이템 부분이었는데요. 네, 그거에 추가적으로 어, 가볍게 말씀드리자면은 이번 패치 이후에는 서포터 아이템의 중요성이 좀 더 대두될 겁니다. 자, 서포터 같은 경우에는 슈구나, 그리고 앨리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주 쓰지 않았던 페이나 등등 이런 서포터 아이, 서포터 영웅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될 건데, 자, 여기 보이시는 자, 아네트는 어, 오늘 갑자기 보였던 영웅이고, 아무튼 이 영웅들이 앞으로 좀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서포터로 어, 저티어 구간에서 아, 앨리스 하거나 예를 들어서 앨리스 하는 건 뭐라면은 아, 왜 그거 하냐 뭐 하냐 하셨는데, 이제 좀 더 당당하게 어, 서포터 아이템도 네, 좀 더 좋은 거 가시고 네, 그러면서 플레이를 하시는 데 있어서 좀 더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서포터가 좀 더 게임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